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월 구일 목요일 장 리뷰를 해볼게요. 자, 먼저 이번 주는 제가 매매를 별로 하지 않아서 어, 영상을 올릴 게 별로 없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어제 종가에 좀 샀던 종목이 오늘 좀 괜찮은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것과 관련해서 할 말도 떠올랐고, 그렇기 때문에 영-, 영상을 또 다시 한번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오늘 지수는, 음, 어제 나스닥이 일 점 칠 퍼센트 조정이 온 반면에 우리나라는 나쁘지 않게 선방을 했어요. 거의 보합, 보합까지 왔는데 이슈로는 그런 게 있었죠. 어제 구글에서 에이아이 챗봇을 시연하는 과정에서 오류가 나왔어요. 어떤 거냐면 잘못된 정보를 마치 사실인 양 이렇게 시연을 해버렸기 때문에 그동안 계속 꾸준히 제기되었던 에이아이 챗봇의 뭐 문제점, 정보의, 어, 정확, 정확도 이런 거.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정보를 여러 가지 정보를 수집해서 보여주는 게 과연 확실한 거냐, 이 정보를 믿을 만한 거냐, 이런 논란거리가 항상 있었는데 그 논란거리를 다시 한번 부채질하는 그런 이슈가 나왔던 거죠. 그래서 어제 구글이, 어, 구글 모회사 알파벳이 마이너스 칠 퍼센트까지 급락을 하는 바람에 얘가 시총이 엄청 크거든요. 천 몇백 조짜리 엄청나게 큰 대, 대형주인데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게 나스닥을 좀 끌어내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워낙에 이런 큰 이슈가 있었다 보니까 저는 오늘 매매를 이제 하기 전에 에이아이 관련주는 아예 안 봐야겠다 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었어요. 오늘 뭐 매매, 매매를 별로 할 생각도 없었고 매매를 안 할 생각이었거든요. 그래서 에이아이, 에이아이 관련주는 아예 배제를 하고 봐야겠다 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오늘 뭐 그동안 전통적으로 올랐던 에이아이 관련주들은 굉장히 대부분 조정을 많이 보여줬죠. 뭐 코난 테크놀로지도 그렇고 급락을 좀 한 편이죠. 코난 그리고 뭐 플리토 얘도 좀 많이 떨어졌죠. 칠 퍼센트 넘게. 뭐 솔트룩스, 뭐 비트나인 전부 다. 뭐 오브젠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거냐면 구글에서 악재가 터진 거니까 그동안 경쟁하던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의 챗봇 관련주들은 반사이익으로 오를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아마 있었을 것 같은데요. 이런 거는 좀 너무 단순하게 생각하신 거예요. 이게 어떤 거냐면, 자, 그동안, 어, 그동안 이 우리가 인공지능 챗봇이 오를 때 어떤 종목은 마이크로소프트 관련주이기 때문에 오르고 구글, 어떤 건 또 구글 때문에 오르고, 그러니까 약간 서로 반사이익 받으면서 경쟁하듯이 오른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구글 에이아이 관련주가 오르는 날에는 마이크로소프트 관련주가 떨어지고 이러지 않았잖아요. 그냥 에이아이 묻으면 다 갔어요. 다 올랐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제까지는 그냥 다 같이, 다 같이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런 악재가 터지니까 구글은 악재니까 떨어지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오르고 이렇게 생각하기가 조금 어려웠죠. 그래서 저는 에이아이 관련주는 아예 배제를 해버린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런 미국 쪽 말고 오늘 테마주 됐던 건 따로 있죠. 이제 알리바바에서 에이아이 챗봇 이렇게 한다고 이제 발표를 하니까 중국의 알리바바가 그래서 관련주인, 관련주인 오픈베이스가 상한가를 갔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뭐냐면은 그동안 에이아이 관련주로서 오르지도 않았고 그냥 새로운 이슈니까 올라간 거예요. 이런 걸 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와 어쩌고저쩌고 미국과 연관시켜가지고 반사이익 때문에 올라갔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새로운 이슈니까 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저는 뭐 매매를 한 걸 보여드리자면 저는 오늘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왼쪽 계좌에서는 오백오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났고, 그리고 오른쪽 계좌에서는 매매를 거의 하지 않았죠. 매도를 안 했어요. 오늘 매수한 게 있어가지고 그 매수한 종목은 뭐 보여드릴 수는 없고 제가 들고 있으니까 거기서 평가손익이 한 육십만 원 플러스 돼 있으니까 오늘 평가손익으로 봤을 때는 수익이 육백만 원 넘어요. 그래서 매매를 했는데 오늘 이제 보여드릴 거 설명해 드릴 건 이제 이거죠. 안철수 관련주를 왜 샀는지. 이걸 제가 어제 종가에 샀거든요. 어제 종가에. 그래서 오늘 어, 써니전자가 이제 육 퍼센트까지 올라왔을 때 저는 삼 퍼센트쯤에 매도를 했고, 그리고 안랩 같은 경우도 이 점 칠 퍼센트 올랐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이 퍼센트에 매도를 했네요. 둘 다 금액이 좀 들고 있었어요. 얼마 샀냐면 둘 다 일억 샀어요. 일억. 써니전자는 오늘 아침에 한 이천 정도인가 샀던 걸로 같은데, 아, 천육백. 그러니까 원래 이거 한 팔천 얼마 들고 있었고 안랩은 일억 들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왜 샀는지 이 관점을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동안 제가 어젠가 그제 나무기술 김기현 관련주가 어제네요. 어제 많이 올랐죠. 이게 어제 왜 올랐냐면은 여론조사에서 김기현이 안철수를 꽤나 많이 앞지르는 그런 여론조사 나왔어요. 리얼미터에서 조사한 거. 이거 얼마큼 나왔냐면, 자, 봐볼게요. 어, 리얼미터에서 발표했던 거는 김기현이 사십오 퍼센트고 안철수가 삼십 퍼센트예요. 무려 십오 퍼센트나 앞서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어제 나왔던 거거든요. 이게 좀 반영이 되면서 많이 올랐어요, 나무기술이. 저는 이거 보고 안철수 산 거예요, 안철수를. 그러니까 왜 어떤 거 어떻게 샀냐면은, 자, 봅시다. 이게 어제 걸로 한번 봐볼게요. 주가가. 김기현 관련주가 지금 여기서 엄청 많이 올랐잖아요. 지금 오십 퍼센트 가까이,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랐죠. 이천이백 원 좀 라인에서 사천 원까지 찍었다는 것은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랐는데, 그에 반해서 안철수 관련주는 어땠냐면 올랐다가 조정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그때 윤석열 쪽과 좀 마찰이 생기면서 조절을 많이 받았, 그 조정을 많이 받았고, 이 상황에서 우리가 고려해야 될 악재는 뭐냐면, 물론 어떤 악재가 예상할 수는 없겠지만 가장 최악의 악재는 뭐냐면은 안철수가 중도 하차하는 거죠.
근데 조금만 검색해봐도 안철수가 중도 하차한다는 말은 없어요. 그 본인도 스스로 끝까지 완주하겠다. 아, 워낙에 좀 말이 많이 바뀌기는 하는데 그 사람이 그래도 하루아침에 바꾸진 않을 것 같아서 이달, 이날에, 그러니까 이월 칠일 이날 검색해봤을 때 그때는 이제 절대 포기 안 하겠다라는 뉴스가 나왔었기 때문에 어, 그럼 지금 당장은 최악의 악재는 나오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차트도 조정 많이 받았고, 그리고 무엇보다 결정적인 건 무엇이었냐면, 자 봐볼게요. 자, 지지율을 보면 이게 사실 다 어제 장중에 나왔던 거예요. 이거 지금 장 끝나고 나와 있지만 장중에 다 나왔던 거예요. 이 뉴스 내용은 이게 뭐냐면 지금 총 언론사가 세 개예요. 나온 건 리얼미터에서 조사한 것과, 그리고 에스비에스 요청으로 넥스트 리서치가 했던 거, 그리고 또 한길 리서치 밑에 보면은 한길 리서치가 또 있어요. 근데 리얼미터가 좀 이상하게 압도적으로 김기현이 나, 앞선다고 나왔지만 다른 데서는 아니에요. 다른 데서는 안철수가 앞서고 있고요. 여기 이제 한길 리서치에도 여기서도 안철수가 앞서고 있고, 그다음 넥스트 리서치에서도 안철수가 앞서고 있잖아요. 그럼 이거 보면서 느낀 거는 지금 시장은 워낙에 김기현이 역전했다는 그 사실에 놀라워, 놀라워했기 때문에 이렇게 민감하게 움직인 거지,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은 확실하지 않은 거잖아요. 근데 그에 반해서 안철수 관련주들은 굉장히 저평가돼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좀 나름 여기서 좀 비중을 실었죠. 알레브 일억 정도 샀었고, 그 다음에 써니전자 얘도 여기서 이제 일억 가까이 샀던 거예요. 그래서 마침 오늘 올랐죠. 그러니까 제가 어떤 걸 본 거냐면 한마디로 여기서 더 떨어질 가능성과 아니면 반등을 했을 때 반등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 떨어진다면 얼마큼 떨어질 가능, 떨어질 거고 오를 거면 얼마나 오를 거야, 오를까, 이걸 생각했던 건데, 저는 떨어질 가능성이 별로 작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비중이 좀 올라간 거예요. 떨어져도 단순하게 악재가 나오는 게 아니라면 그냥 일, 이 퍼센트밖에 안 떨어질 거라 생각을 했고, 반대로 반등을 한다면은 그보다 더 많이, 그러니까 일, 이 퍼센트보다 많이 반등할 거라 생각했던 거죠. 그리고 장중에 어떤 트리거가 나와주면서 잠깐의 반등을 했던 거예요. 어떤 트리거가 나왔냐면 안철수가 어, 에이아이 챗봇 이것을 뭐 시연하겠다, 어, 대국민 소통 서비스 만들겠다. 사실 별거 아니에요. 이게 지금 아침에 나왔잖아요. 아홉 시 오십일 분에. 뭐 아홉 시. 이때는 주가가 움직이지 않았어요. 이때는 아홉 시. 근데 이게 왜 이때 올랐냐면은 이때서야 뭐가 나왔냐면 단독 뉴스라고 되게 붙여가지고 검색해 나올지 모르겠는데, 단독 안철수 에이아이 챗봇 이게 나왔어요. 이게 열한 시 이십구 분에 아침에 나온 거 그대로거든요. 근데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시세가 반영이 되게 올라가기 시작하죠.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제가 말한 것처럼 이미 반등할 준비는 다 되어 있는 차트여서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호재가 조금이라도 있으면은 좀 민감하게 반등할 자리였어요. 정말 재료가 세서 갔다기보다는 그냥 얘가 더 이상 떨어지지 않을 자리, 자리고, 그리고 얘가 가지고 있는 재료 모멘텀은 어떻게 보면 다음 달까지 계속 끌고 가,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재료니까 여기서 쉽게 반등을 해준 겁니다. 이 미묘한 차이를 좀 느끼시는 게 좋을 거예요. 느끼셔야 여기서는 가성비가 좋은 자리였다라는 걸 충분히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이거, 이렇게 매매를 했고, 제가 뭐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매매를 이번 주는 어떻게 매매를 했냐면은, 자, 어제 매매한 거 보여드릴게요. 어제는 제가 아침에 잠깐 한 오 분 정도 매매했어요. 플리토 잠깐 매매했고요. 에이아이 관련주. 그 다음에 매매를 안 했어요. 한 오천만 원 정도 매도 그 당일 매매했고, 나머지 이제 여기 보이, 보이는 거 이억 육천사백 매수한 게 이제 알랩과 써니전자를 매수한 거죠. 종가쯤에. 여기 오른쪽 계좌도 마찬가지고, 여기는 아예 매매를 안 했고, 그리고 화요일날 볼게요. 화요일날 아예 매매 안 했어요. 그 양쪽 계좌를 제가 이때는 바빠가지고 매매를 아예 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월요일날은 제가 뭐 영상을 보여드렸죠. 월요일날 영상은 제가 뭐 보여드렸어요. 여기 양쪽 해가지고 수익 난 거, 이렇게 된 거. 제가 이제 여기서 무슨 걸 어떤 걸 말씀드리고 싶냐면, 제가 이번 주 월, 화, 수, 목 사 일 동안 매매한 시간이 얼마큼 되냐면 전부 다 총 합쳐가지고 한 시간도 안 돼요. 월요일 날은 삼십 분 매매했고요. 화요일 날 매매를 아예 안 했고, 수요일 날 오 분 매매했어요. 오 분. 그리고 목요일 날 오늘 매도만 했어요. 매도만. 산 거는 뭐 딴 거 사긴 했지만 그거는 아직 안 팔았으니까 보여드릴 수는 없고, 이렇게 따지고 보면은 매매한 시간이 대략 사십 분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런데 이번 주 수익금은, 수익금은 천사백, 천오백 정도 났어요. 천사백에서 천오백만 원 사이. 제가 어떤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냐면, 매매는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매매는 진짜 내가 온갖 열과 성을 다해서 풀 집중을 해서 매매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되게 여유롭게, 지금 이번 주 제가 보여드리잖아요. 계속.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매매는 절대 열정적으로 하지 말라고. 굉장히 느긋하게 관점만 맞은 상태로 끌고 가면은 수익이 잘 나기 안 날 수가 없어요. 방향성만 맞으면은. 여러분의 방향성을 못 맞, 못 가게, 잘 안 맞게 하는 이유는 그냥 단순하게 관점이 굉장히 잘못된 게 너무 많아요. 제가 뭐 그 여러 가지 유튜브를 보면은 정말 교육적인 것도 많잖아요. 주식 교육, 뭐 어떻게 강의, 뭐 기법, 뭐 어떤 거, 어떤 기법 그런 거 보면은 진짜 저는 이런 생각 속으로 합니다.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현혹하고, 현혹하고 있구나. 잘못된 길로 빠져들게 하고, 하고 있구나. 저는 이 특히 이 주식시장의 교육 이 문화가 과거부터 느낀 건데 너무나도 사람들의 그 마케팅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거에 너무 치중되어 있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해서 사람들이 생각을 별로 안, 안 하는 것 같아요. 그 교육 방식에 대해서. 그런 거에 대해서 저는 조금, 음, 할 말이 좀 많고요. 그리고 제가 계속 보여드리잖아요, 매매를. 제가 왜 매매를 보여드리냐면 많은 분들이 그 매매를 하는데 매매를 수익을 내는 사람을 굉장히 높게 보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처음에 수강생인데 어 이제 막 배우려고 하는데 어떤 사람이 뭐 한 달에 몇 천만 원씩 벌고 있어요. 그럼 그 사람을 굉장히 막 신앙심을 바라, 신앙심을 가지면서 이 사람은 천상계 사람이다 라고 되게 높게 보는 경향이 있는데 좀 저는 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매매를 그렇게 하는 배우는 입장에서 너무나도 그 멘토나 아니면 강사의 입지를 너무 높게 봐버리면은 그 사람 매매를 따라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결국 그 사람에게 의지를 하게 됩니다. 실제로 까고 보면요, 트레이더들, 잘하는 트레이더들하고, 트레이더들하고 그리고 잘 안 되는 트레이더들하고 그 관점이나 이런 차이는 별로 크지가 않아요. 단순히 마인드셋이 잘못됐을 뿐이에요. 그런 걸 제가 늘 강조하는 이유가, 실제로 계좌를 보여드리는 이유도 여러분도 할 수 있다는 걸 제가 충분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런 거거든요. 어떠한 뭐 단순 특별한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 영상을 올리는 것도 정말 도움이 됐으면 해서 영, 영상을 올리는 거니까 좀 많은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하게 됐고, 내일은 영상 못 올릴 거예요. 내일은 또 할 일이 생겼기 때문에 내일 영상 못 올리고, 그 다음 다음 주 월요일도 아마 영상이 안 올라갈 겁니다. 이번 주는 그래서 만약에 영상을 올리게 되면은 이렇게 녹화해서 관점을 설명하는 것보다는 이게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실전 매매 영상 녹화를 했기는 했어요. 이거 오늘 이제 오늘 예를 들면 안철수 관련주 이런 거는 뭐 그냥 그 파는 거 그 시점 그런 것만 조금 아침에 장전에 움직일 때 그 이런 변동이 있었잖아요. 아침에 보면은 좀 갭 뜨고 시작을 했고, 이때도 제가 안 팔았거든요. 이 퍼센트 올랐을 때도. 이런 걸 좀 버티는 거 그런 거 좀 보여드리고, 매도할 때 여기서 매도하는 거 보여드리고, 그런 거는 녹화가 됐거든요. 그런 것도 만약에 올린다면 그 도움이 된다면은 그런 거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얼마 전에 매매했던 월요일이었죠. 나무기술이나 어, 나무기술 월요일날 매매했던 거 영상도 그거 녹화를 됐거든요. 그것도 잠깐 뭐 올릴 수는 있어요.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 둘 다 그런 것도 이제 한번 올릴 생각을 좀 해볼게요. 일단 뭐 이번 오늘 목요일 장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도 좀 화이팅해서 좋은 성과가 있길 바랍니다.